안녕하세요. 별별걸 다 만드는 별별 작업소라는 목공방을 운영하는 목수 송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볼 작품은 길가에 버려지는 폐목재를 활용한 무드등입니다. 궁금하시죠? 자, 짠! 이겁니다. 어때요? 예쁜가요? 자, 이게 과연 버려진 걸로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어디서 샀나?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오늘 만들 무드등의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뭔가 막 오물도 묻어있고 지저분한 나무들이 있는데, 자, 이거는 제가 길거리 가다가 주워온 거예요. 자, 이렇게 뭔가 보시죠? 기름도 묻어있고 좀 지저분하죠? 자, 이게 어떻게 예쁜 무드등, 무드등이 될까 이렇게 의심스럽기도 한데, 그리고 이렇게 뭐 페인트가 묻어있는 것도 괜찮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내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만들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어, 널따란 판재, 기다란 판재들만 어디서 보인다 그러면 냉큼 주워가지고 오면 됩니다. 너무 깨끗한 거는 제가 만들었을 때 결과물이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조금 오염되고 또 햇빛에 음, 탈색되고 뭔가 좀 약간 조금 썩었다 싶은 그런 것들이 나중에 더 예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제 만드는 과정을 쭉 지켜보시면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제 이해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밖에 나가서 길거리 가다가 뭐 팔레트가 부서진 거라든지 아니면 공사장에서 이제 목재를 주워왔다 그러면 자, 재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재료 있고, 그 다음에 뭐 연장이 있어야 되겠죠. 도구. 자, 그러면 도구를 제가 소개할게요. 자, 집에 요즘 아파트 살면 망치 쓸 일이 없을까요? 아니면 주택에 사는 분들은 뭐 닭장이라도 계집이라도 고치려고 망치가 있겠죠. 망치. 그 다음에 가장 단순한 도구인 톱. 그리고 이제 전기기구를 조립할 드라이버, 벤치, 그 다음에 나무를 좀 반듯하게 자르려면 이 직각자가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그냥 이건 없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마감 오일을 칠할 붓, 그 다음에 오일. 자, 이 오일은 제가 이제 공방에서 도마에 바르는 오일인데, 그러니까 조금 인체에 무해한 천연 오일이에요. 근데 만약 이 오일이 여러분들은 집에 없겠죠? 없으면 올리브 오일 아니면 포도씨유 이런 거 있으면 됩니다. 참기름이나 들기름, 그 다음에 콩기름 이런 거는 좀 이 산화, 산패되면 냄새가 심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절대 피하시고 올리브유나 포도씨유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식용유 그걸 이렇게 붓으로 아니면 면포로 아니면 손으로 발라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이제 해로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바르시면 되고, 자, 기름을 따를 용기, 공방에서는 이제 뭐 나사나 뭐 본드 이런 걸로 조립을 하는데, 여러분들 집에 그런 게 이제 전동 공구가 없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못을 통해서, 망치질을 통해서 오늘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사이즈가 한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뭐 이렇게 적당한 크기를 구하시면 되는데, 동네 철물점 가서 못 좀 주세요. 그래서 몇 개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요만큼만 아저씨한테 평소에 인사 잘했으면 공짜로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조금 한 오백 원, 천 원 하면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돈을 달라고 하면 그만큼 주고, 몇천 원 달라고 하면 바가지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목재를 좀 깔끔하게 다듬을 사포. 사포 뒷면을 보시면 이런 번호가 써 있어요. 백오십, 뭐 백팔십, 뭐 이백이십 이렇게 써 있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이 모래 알맹이가 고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약간 이 거스름만 이제 나무 가시만 털어내면 되니까 너무 고운 건 안 좋고 백오십 번 또 백팔십 번 이 정도의 사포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냥 종이로 된 거, 종이로 된 게 좀 싸거든요. 그러니까 종이로 된 것도 괜찮습니다. 사포 한 장 정도 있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무드등이니까 전기 재료, 조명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일단은 조명이 전구가 있어야 되겠죠. 일반 요새 뭐 엘이디 등, 뭐 삼파장 이런 거 있는데, 어, 제가 만들어 보니까 이 무드등은 좀 등이 좀 예뻐야 돼요. 그래서 요새 뭐 에디슨 전구라고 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필라멘트, 이렇게 옛날 백열등처럼 이런 예쁜 전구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런 건 엘이디 등인데 이렇게 예쁜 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종류별로 가져왔어요. 자, 사이즈도 이제 다르고, 어, 모양도 다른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건 어디서 파냐? 이제 조명기구 파는 데도 있고 동네 가까운 전업사에 가시면 이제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아저씨 이거 있어요? 하고 물어보고, 자, 그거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뭐예요? 이제 스위치를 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켜서 불이 전기가 들어오게 해야 되니까 이거는 스위치가 달려있는 이제 전원 케이블이에요. 자, 이거 한 삼천 원, 사천 원 합니다. 이제 인터넷에서 사셔도 되고, 아니면 동네 전업사 가서 자, 아저씨 이러 이런 거 있어요 설명하고 달라 그러면 살 수 있어요. 전구를 끼울 소켓, 소켓. 자, 소켓도 이렇게 백열전구 천장에 매다는 소켓이 있고, 이렇게 벽이나 판에 딱 붙일 수 있는 이런 소켓이 있어요. 이렇게 빨아서 나사 박아서 조립할 수 있는 소켓이 있는데, 자, 이렇게 전열, 전기 이제 재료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일이 묻었으면 조금 남은 오일을 닦아낼 이런 걸레 같은 거 좀 있으면 좋습니다. 마른 걸레. 자, 준비물은 대충 이제 소개가 된 것 같고, 자, 그럼 한번 제작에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럼 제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길에서 주워온 나무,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사각형 프레임을 만들려면 재단을 해야 되겠죠. 자, 재단을 하려면 내가 얼마만큼 어떠한 사이즈로 만들지 그걸 먼저 정하셔야 돼요. 그 정하는 기준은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오늘은 전구를 자, 이걸 쓸 건데 이 길이를 재시면 돼요. 자, 이 길이를 아, 재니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러면 이 전구가 사각 프레임 안에 중앙에 있어야 되니까 곱하기 이 해서 이백사십 밀리미터, 이십사 센티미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나무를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나무를 네 개를 자를게요. 근데 이십사 센티미터 나무를 네 개를 자르면 정사각형이 나올까요? 아니죠. 이제 가운데 들어갈 나무들은 나무의 두께만큼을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 그 크기에 구애받지 않겠다 하면 그냥 마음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좀 크고 정사각형이 아니면 또 어때요? 직사각형이면 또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구애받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르고 싶은 마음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나무를 자를 때 우리가 조립할 때는 직각으로 자르면 편해요, 조립하기가. 그래서 저는 이 직각자를 써서 자를 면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표시. 자, 이렇게 표시가 됐죠? 자, 연필선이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집에 이런 직각자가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에라 모르겠다, 그냥 비슷하게 비슷하게 눈이, 눈이 정확합니다. 눈으로 이게 직각이 되도록 반듯하도록 선을 그으시면 돼요. 자, 그어 가지고 이제 톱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자, 자를 때 이 톱이 날카롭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위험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장갑도 끼시고 조심해서 자, 잘라 봅니다. 자, 톱질은, 톱은 당길 때 잘라집니다. 밀 때 잘라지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일단은 이 부재를 꽉 왼손으로 잡고, 자, 오른손으로, 자, 너무 이걸 힘을 줘서 하면 이게 자꾸 이렇게 흔들려요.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자, 슥싹 슥싹. 자, 마지막에 가서는 조금 살살 살살 살살. 자, 잘렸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네 토막을 만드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좀 길죠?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짜잔! 이렇게 잘랐어요. 자, 자, 그럼 이 조금 지저분한 이 나무 토막을 사포질을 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포는 이제 여러분들 사용하기 좋게 이렇게, 어, 네 번 정도 접어서, 자, 오른손으로 잡고, 자, 이렇게 문질러서 하는데 이게 먼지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시범으로 하지만 여러분들 집에서는 마스크 꼭 하시고, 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포질을 하는데 너무 막 곱게 이 오물들 지저분한 거 다 벗겨내듯이 밤새 하지 마시고, 이 손을 문질러 봤을 때 좀 이 나무 거스름이 좀 이, 이런 것들만 없앨 정도로, 손에 안 걸릴 정도로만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지저분한 이것들이 나중에 오일을 발랐을 때 더 예쁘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너무 깨끗하게 하지 마시고 손 안 다칠 정도. 자, 자, 토막을 자, 열심히 밖에 나가서 사포질을 해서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 자, 조립. 자, 조립을 하면 뭘로 한다고요? 못으로. 망치로 못을 박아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못을 박아서 조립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 편하게 할 수 있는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못을 박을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 못을 박으면 내가 또 이 손을 잡아야 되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 두께를 딱 보시면 내가 어디쯤 못을 박아야 되겠다. 자, 요, 요쯤 박아야 되겠죠? 자, 계산이 들면 미리 한 반쯤 못을 박습니다. 자, 반, 반대편으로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자, 못을 사면을 다 이렇게 합니다. 네, 네 쪽을. 자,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편하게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제 말이 좀 지저분한 면이 더 위로 하는 게, 밖으로 나오는 게 더 나중에는 보기가 좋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 하면 이제 손이 하나 자유롭죠. 아까는 못을 잡아야 되고 하니까 자, 힘들었을 텐데 미리 박아 놓으니까 한 손이 자유롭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나머지 마저 박아주시면 돼요. 쉽죠? 자, 마저, 마저 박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반대편. 자, 이렇게 가능하면 양 끝이 잘 맞춰서, 자, 잘못하면 엄지손가락을 때릴 수도 있어요. 조심해서. 자, 쉽죠? 자, 그러면 반대편. 아까 반대편도 그러면 얘한테 미리 박아놓으면 좋겠죠? 그런데 박기 전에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소켓을 달고 전구를 끼운 소켓을 달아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조립을 다 하고 나서 소켓을 달아도 돼요. 근데 이 공간이 좁아. 그래서 이 드라이버로 박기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순서는 다 하고 내가 짧은 드라이버가 있어서 이걸 박을 수만 있으면 이제 사각형 프레임을 먼저 조립하고 해도 돼요. 자, 그런데 그게 불편하다 그러면 먼저 소켓을 달고 그 다음에 조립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조립한 다음에 소켓을 다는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 못 놔도 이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생긴 대로 그냥 박으시면 돼요. 나중에 이게 삐뚤삐뚤하고 조금 잘못 조립된 게 더 개성 있고 예쁠 수 있어요. 너무 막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다 보면 이 끝에 박기 때문에 좀 갈라질 수도 있는데, 갈라지는 건 뭐 걱정하지 마세요. 원래, 원래 나무가 다 이 구멍도 나 있고 터져 있고 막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음? 좀 갈라지는 건 그냥 무시하세요. 자, 망치질을 한 번씩 더 해서 자, 완벽하게 박혔는지 자, 봅니다. 어때요? 잘 됐죠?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으면 사포를 들고 다시 한번 이렇게 모서리 같은데 이렇게 한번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프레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프레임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 프레임을 예쁘게 한번 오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 이제 여러분 가정에 이건 이제 도마용 오일인데 이제 도마에 바르는 거니까 인체에 무해한 그런 오일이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집에 이런 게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리브유나 포도씨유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용기에 딱 따라 놓고 집에 이런 붓이 있으면 붓을 사용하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손으로 찍어서 발라도 되고, 아니면 면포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톡톡톡 두드려서 바르면 돼요. 자, 그럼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자, 발라, 바르면 이게 좀 놀라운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어때요? 색이 진해지면서 뭔가 변화가 생겼죠? 좀 뭔가 지저분하고 했던 게 뭔가 깊이감도 생기고 뭔가 좀 아무튼 뭔가 모르게 조금 변화가 있어요. 자, 한번 발라볼게요. 자, 자, 신기하죠? 자, 기름을 나무가 기름을 머금으니까 뭔가 색이 변하면서 왠지 모르게 조금 달라 보여요. 처음하고. 자, 겉부분이 발랐으면 이제 속도. 자, 이게 뭐 면포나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붓으로 하는 게 훨씬 편하죠. 자, 자, 돌아가면서 조금 부족한 부분, 자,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바른 건 끝났고요. 자, 그러면 지금 뭔가 좀 촉촉한 부분이 더 물기가 너무 많죠? 기름기가. 그러면 자, 이런 걸레로 자, 톡톡톡 닦아줍니다. 이렇게 문제, 음, 이렇게 문지르시면 이제 하얀 이 실, 실로라이가 이게 끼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렇게 톡톡 나무 결 방향으로 이렇게 톡톡 해서 남은 오일을 닦아줍니다. 바닥도 한번 닦고, 근데 마르면 이제 이 기름기는 없어지는데 다른 이제 소켓을 달고 해야 되니까 좀 기름기를 닦고 작업을 해야 좀 편하겠죠? 자, 오일이 다 잘 예쁘게 발라졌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어서 어, 반짝반짝 예쁜 조명을 달 수 있는 이 전기 이 재료들을 사용해서 어, 소켓을 한번 여기에 달아 볼게요. 자, 그럼 이 소켓에 이 스위치 선을 자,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이걸 이렇게 열면 자, 소켓이 보이시죠? 자, 뒷면에서 보면 이렇게 커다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그 구멍에다가 요거를 하나씩 이렇게 연-, 음, 통과를 시킵니다. 자, 통과를 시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조그마한 나사가 있죠? 노란색 나사를 다 풀러서 빼시면 안 되고 몇 바퀴만 돌려서 살짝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바퀴만. 자, 그래서 요렇게 집게 모양 있죠? 요 집게 모양을 요 나, 살짝 푼 나사 그 사이에 끼우시면 돼요. 자, 끼우고, 자, 이 드라이버로 요거를 빠지지 않게 이렇게 꽉 조여주면 돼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요 V자 모양을 요 사이에 끼워서, 자, 이렇게 딱 끼워서 요 드라이버로 꽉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소켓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에 제일 밑판에 중앙에 오도록 하고, 이 선은 여기 이렇게 딱 터인 부분에서 자, 가운데로 해서 뒤쪽으로 딱 가게 해서 중앙에 놓고, 자, 나사를 이제 요 구멍 있죠? 여기 두 구멍 두 개 여기에다가 해서 바닥에 나무에 고정하시면 되는데, 자, 중앙에 딱 오게 하고, 자, 짐작, 눈짐작으로 하시면 돼요. 뭐 그래서 아저씨한테 좀 얻어서 하면 됩니다. 자, 구멍에 넣고 겉에는 하실 수 있겠죠? 자, 이제 흔들리지 않죠? 자, 그러면 완성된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뚜껑을 살짝 돌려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등기구 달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전구를 끼워서 불을 밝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는 어, 여기, 자, 이 전구를 달 거예요. 자, 얼마나 예쁘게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전구 다는 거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되니까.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 전구를 소켓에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불이 들어올까요? 들어오면 얼마나 예쁠까요? 자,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런 지저분한 목재가, 이 버려진 폐목재가 이렇게 멋진 무드등이 될 거라고 상상하셨어요? 자, 버려지는 것도 이제 함부로 버리면 안 되겠죠? 자, 내가 버리기 전에 이게 어떤 다른 쓰임이 있을까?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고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도 새활용을 생활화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드등 만들기, 폐목재를 활용한 무드등 만들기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